여러분 안녕, 제빠입니다.
여러분 안녕. 서준이에요. 지우예요.
자, 오늘은 저희가 백화점에 왔는데요. 서준이가 이번에 입학하는데 책가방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왔어요. 서준이 갖고 싶었던 가방 있나요?
네.
어떤 가방을 갖고 싶어요?
커다랗고 필통도 넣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넣을 수 있는 책가방.
아, 그래요? 지우도 좀 가방 산지 오래됐죠?
네.
이번 기회에 지우도 하나 살까요?
네.
자, 그럼 어디가 좋을까?
저쪽에 제가 마음에 드는 가방이 있어요.
여기 마음에 드는 가방 있다고?
네.
그럼 한번 가보자 우리. 여기 이쁜 가방들이 많네. 오, 여기 서준이가 아까 마음에 들었던 가방 뭐예요?
이거요.
이거?
네.
오, 이 남색 가방?
네.
오, 서준이가 얘기한 대로 넣을 곳이 많네. 왔으니까 또 다른 것도 뭐 있나 한번 봐볼래? 또 마음에 드는 거 뭐 있어?
이것도 노란색.
요거? 오, 노랑색.
이게 뭐지?
어? 인형도 매달려 있어.
그리고 또 저기에요.
저쪽에 또 있어?
이거 남색?
어떤 거? 이거 남색?
네. 또 다른 가방도.
야, 이건 가방 두 개가 있나 보다. 이야, 이건 멋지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지우가 그럼 마음에 드는 것도 있어, 여기?
저는 검정색 이거요.
지우는 검정색?
네.
서준이랑 커플템인데? 아. 그리고 우리 재밌는 거 한번 해볼까?
네. 뭐요?
가방하고 신발, 옷을 입어가지고 패션 대결 한번 해보는 거야. 누가 가장 인싸가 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
인싸가 뭐지?
인싸? 인기쟁이. 자, 그럼 우리 한번 마음에 드는 옷들을 한번 입고 가방과 최고의 조합을 한번 찾아보자. 알겠지?
네. 네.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가장 멋진 조합을 한번 골라주세요. 자, 한번 가볼까?
네.
자, 나와주세요. 이야, 둘 다 멋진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와, 가방. 이야, 신발까지 완전 멋지다. 자, 둘 다 이 스타일 마음에 들어요?
네.
자, 우리 그럼 두 번째 스타일 한번 가볼까요?
네.
우와, 멋진데 색깔이. 우와, 완전 풀세트인데 가방. 야, 가방까지 완전 잘 어울려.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네.
와, 서준이 이제 형님 된 것 같은데? 지우도 굉장히 발랄해 보이고 봄에 딱 맞는 스타일인 것 같아. 좋았어. 요거는 후보 2번으로 해요. 알겠죠?
네.
자, 그럼 마지막 3번 입으로 한번 가볼까요?
우와, 오, 이번에 또 다른 스타일인데? 완전 멋져. 가방도, 오, 완전 멋진데 가방도? 오, 지금 세 번째 스타일까지 다 입어봤는데요. 세 가지 중에 어떤 스타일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우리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세트를 가지고 한번 집으로 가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짠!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야, 그 조합으로 결정한 거야?
네.
오, 좋았어. 서준이는 모자도 멋지게 썼네. 잠바 멋지고. 뒤에 한번 돌아줄래요? 어떤 가방인가? 오, 둘 다 커플 가방으로 했네.
네.
야, 가방 멋진데? 남색하고. 오, 검정색. 신발까지 정했어요?
네.
오, 서준이 번쩍번쩍이 황금 신발이네. 야, 지우도 멋진 신발 신었고. 자, 우리 한번 가방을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네, 신발 가방부터.
먼저 신발 가방. 신발 가방에 한번 여러분의 신발 한번 넣어봐요. 오, 신발 가방이 커가지고 넉넉히 들어가네. 아, 이렇게 잡는 손잡이도 있고,
커다란 손잡이.
긴 손잡이도 있네. 앞에 주머니도 있고. 오, 좋은데.
왜 주머니?
주머니도 엄청 커.
와!
와.
여기 수첩 그런 것도 들어갈 수 있어.
그래. 다양하게 이제 뭐 준비물 가방으로도 쓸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지우는 학교를 다녀봐서 준비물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죠?
잠깐만요. 네. 이쪽.
왜요, 서준이?
열려요.
주머니가 이게 뭐지?
이쪽 안에. 여기 안에 또, 오, 또 있어요.
또 자크가 또 있구나, 이 안에.
또 있어요. 네.
그리고 이거 왜 있지, 이게?
비밀 주머니다. 모르겠는데. 그 운동화가 흙에 여기 흙이 묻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흙 묻으면 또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맞아. 이 가방 전체를 빨면은 이게 마르는데 오래 걸리니까 요거만 딱 떼가지고 안에 거만 딱 빨으면은, 오, 좋은 기능이다. 오, 자, 가방도 한번 볼까? 가방이 이게 보통 흐물흐물한 경우가 많거든요.
네, 제 거.
근데 좀 모양을 잡아주는 좋은 점이 있네.
여기 안에 뭐 들어있는지 예상. 아플 수 있까봐.
와, 야, 이거 쿠션이 엄청 두꺼운데?
푹신푹신해요. 잘 때.
오, 앞에 주머니도 있고.
오, 앞에 주머니. 이 주머니가 몇
안에 또
이야, 주머니 또, 그리고 여기 보면은 깊이가 깊어요.
개? 몇 개?
그래서 많이 넣을 수 있겠어. 그렇지?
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옆에 주머니가 있는데, 여기는 그냥 주머니고요.
물통.
요쪽이 물통 주머니에요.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물에 젖지 않게 되어 있어요.
아.
자, 물통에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물통을 여기 귀여운 라이언 물통 넣으면은 고무줄이 늘어나면서 넉넉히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너무 크니까.
여기 또 주머니 또 있고요. 안에도 한번 볼까요? 안에 어떨까?
네.
안에는
자, 여기 안에 이름 쓸 수 있는 곳이 있다. 이름, 학교, 전화번호. 멋진 마크도 있네. 여기 자크 또 있어. 와, 여러 가지. 깊이도 깊어가지고 많이 넣을 수 있겠다. 와, 가방이 엄청 커요. 그 옆에 이게 뭐지? 이게 밴드가 있네?
필통?
아, 필통. 그리고 뭐 리코더나 뭐 이런 거 악기 있잖아. 아, 그런 것도 하기 좋겠어. 그렇지?
막 어질러 다니는 그런 거.
그렇지. 이 안에서 막 움직이면은 그렇지. 가방이 아주 기능도 많고 마음에 들어요?
네.
자, 지우하고 서준이 새학기 그리고 입학을 맞아서 새로운 가방을 한번 우리가 봤는데, 서준이가 학교를 다닌다면은 준비해야 될 것들이 이 가방 말고 좀 더 있겠죠?
네. 네.
구독자분들이 초등학교 입학을 한다면은 꼭 필요한 학용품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인사할까요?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